로또 당첨자들이 꾸었던 꿈 10가지. 로또 1등 당첨자들이 공통적으로 꾼 꿈 알고 싶어? 이 꿈만 꾸면 당첨 확률이 쑥쑥 올라간다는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한다. 첫째, 돌아가신 가족이 나타나 복권 사라고 권유하는 꿈. 진짜 많이 나와. 그게 신호라는 거지. 둘째, 황금덩어리나 보석 같은 부의 상징을 보는 꿈. 눈앞에 번쩍번쩍 빛나는 금은 재물이야. 셋째, 꿈속에서 특정 숫자가 계속 보이는 경우. 그 숫자는 꼭 체크해 봐야 해. 넷째, 자신이 당첨되어 환호하는 장면을 보는 꿈. 이건 자신감을 미리 주는 셈이지. 다섯째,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유명인이 번호를 알려주거나 응원하는 꿈. 여섯째, 물 흐르는 모습, 분수나 폭포를 보는 꿈. 물이 돈과 행운을 뜻한다는 건 유명하잖아. 일곱째, 복권 가게에서 복권을 사는 꿈도 많아. 사실상 구매 욕구가 꿈으로 나온 거야. 여덟째, 행운의 동물들, 예를 들어 토끼나 황금 물고기가 등장하는 꿈. 아홉째, 여행하는 꿈. 비행기나 배를 타고 새로운 곳으로 가는 장면. 열 번째, 밤하늘이나 별을 바라보는 꿈. 희망과 성공의 메시지를 담고 있어. 당신도 이런 꿈 꿨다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꼭 번호에 주목해봐. 꿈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